찾아오는 관광도시, 문화를 넘어 힐링의 메카로 거듭날 용인시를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의정활동 경험을 통해 지역의 난제와 현안을 해결해 용인시의 발전을 견인하겠습니다. 처음 정치를 시작하며 생각했던 것이 시민의 입장을 최대한 대변하는 거였고 내 가족의 일이라 생각하고 노력해보자는 것이었습니다. 시민을 대함에 있어 소통이라는 자세와 공감할 수 있는 따뜻한 가슴을 갖고 대하니 어려운 문제도 조금은 수월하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소소한 지역 민원이라도 해결되고 주민들을 만났을 때 따뜻하게 손을 잡아주고 감사와 사랑의 인사를 전해주는 분들이 계셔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힘을 낼 수 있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의정활동을 하는 데 큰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윤리특별위원회가 상설화되고 처음 위원장을 맡게 돼서 어깨가 무척 무겁습니다. 어, 요즘은 의원의 청렴과 윤리에 대한 시민의 관심과 요구가 많아지고 있어 책임감을 갖고 의원 생활을 해야 합니다. 의원들이 청렴하고 공정하게 의정활동을 수행할 수 있도록 윤리특별위원회에서 역할에 충실하겠습니다. 윤리특별위원회에서는 이 년 동안 의원들의 자격심사 및 징계 등에 대한 사항을 심의하며 의원의 윤리강령 및 행동강령 준수 여부를 검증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동안 필요한 경우에만 비상설 기구로 운영을 해왔지만 지방자치법 개정으로 윤리특별위원회 구성과 설치가 상설화되어 새롭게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윤리특별위원회는 안건이 있을 때 상설로 열리는 위원회다 보니 사실 회의 자체가 열리지 않아야 의원들이 제대로 된 활동을 했다고 할 수 있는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어, 특히 의원에 대한 안건으로 회의를 열게 된다면 공정하고 더 엄격한 잣대로 시민이 납득할 수 있는 선에서 안건을 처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용인에 매년 수해를 입는 것은 난개발 지역에 건물을 지은 채 깎아놓은 산을 그대로 방치하고 하수관로의 공사가 부실하게 이루어진 곳들이 많아서입니다. 난개발은 용인의 고질적인 문제로 침수에 취약한 지역은 계속 피해를 보고 있고 집중호우를 견뎌내기에는 기존의 하수관로로는 버틸 수 없어서 하수관로의 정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번 모현읍 농경지 침수와 포곡읍의 축산농가 주변 배수로 범람은 잦은 피해를 보는 지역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시에서는 매번 피해가 발생하고 나서 대책을 세우려고 하지만 그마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 피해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용인시 하루 발생량 쓰레기가 삼백팔십삼 톤 정도 됩니다. 그 용인 소각장하고 수지 소각장에서 다 지금 흡수를 못하고 육십사 톤 정도가 지금 외부로 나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쓰레기 소각장 증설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앞으로 향후 용인시가 인구 유입이 많아지고 개발이 많아짐으로 인해서 쓰레기 발생량은 점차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용인시는 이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포곡읍에 지금 그 이, 삼 호기를 대보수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포곡 주민들은 이 호기, 삼 호기에 백 톤씩 이백 톤을 증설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용인시 입장에서 보면 증설은 불가능하지만 포곡읍에 다시 증설을 한다는 것은 포곡 주민들과의 의견이 일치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민들의 어떤 동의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공공청사 재배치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처인구청을 지금 그 자리에다가 다시 재건축을 한다면 도로도 협소하고 주민분들의 많은 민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견을 충분히 수렴한 다음에 대안을 제시해야 주민들이 아마 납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체계적인 계획을 세우고 주민들과 협의를 거쳐서 부지를 확정하고 실시 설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처인구는 기흥구나 수지구에 비해서 굉장히 낙후되어 있은 것이 사실입니다. 기반시설 부재도 많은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문화체육시설 조성이라든가 도시가스 설치, 처인구청 신축, 하수관로 연결 등 많은 민원들이 있습니다. 육군 항공대 이전도 큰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주민의 재산권 행사 제약은 물론 관광단지 조성 등 지역 발전이 늦어지고 있음에 따라 해결책을 찾기는 어렵겠지만 해결을 위한 기본 토대는 닦아놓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늘 최선을 다하겠다는 자부심을 갖고 의원 임기를 마치고 싶습니다. 일관성 있는 정책 추진을 위해서 방향 제시로 시민들에게 혼란을 주지 않는 믿음을 줄 수 있는 그런 의원으로 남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여성 리더로서 열정을 가진 역량 있는 분들을 다양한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해 멘토 역할도 해보고 싶습니다. 지역에서는 솔선수범해서 봉사활동도 꾸준히 하며 소외된 이웃에 대한 관심을 이끌어내는 역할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임기가 끝나고 시민들의 입에서 내 가족처럼 믿음직스럽고 옆집 아줌마처럼 친근했던 의원이었다, 이렇게 기억되고 싶습니다.